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한국 시간 8일 오전 1시부터 중국을 포함한 국가들에 대한 상호 관세율 통보를 시작했습니다. 브릭스 동조국에는 10% 추가 관세가 적용될 예정이며 협상이 불발될 경우 4월 관세율로 복구될 전망입니다. 이번 조치는 8월 1일부터 본격 시행되며 글로벌 무역 긴장을 더욱 고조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주 내로 가자지구 휴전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예측했지만 1차 협상은 결렬되었습니다. 하마스와 이스라엘 간 협상이 재개되었으나 여전히 진전이 없는 가운데 네타냐후 총리는 7일 트럼프 대통령과의 회담을 통해 휴전 협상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역 긴장이 계속되는 상황입니다. 중국이 미국의 고관세를 피하기 위해 동남아시아를 우회하는 수출 전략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베트남을 경유한 수출이 30% 급증했으며 유럽 시장으로의 수출 확대도 적극 추진 중입니다. 이로 인해 글로벌 공급망 재편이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트럼프 푸틴 통화 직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최대 규모의 공습을 감행했습니다. 우크라이나도 보복으로 러시아 공군기지를 공격하며 양측의 공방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전쟁을 멈출 의사가 없음을 보이며 트럼프 대통령은 실망감을 표했습니다. 중국과 EU가 미국발 관세 전쟁에 공조할 것으로 예상됐으나 오히려 양측 간 갈등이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중국이 EU의 전기차 고율 관세에 반발해 EU 브랜드에 반덤핑 관세를 부과했으며 의료기기 공공입찰을 놓고도 보복 조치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미국이 8월 1일부터 모든 일본 제품에 25%의 상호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공식 통보했습니다. 이번 조치로 일본 자동차 및 전자제품 수출에 큰 타격이 예상되며 일본 정부의 강력한 반발이 예상됩니다. 미일 무역 관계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전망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인공지능 중심의 조직 개편을 위해 전 세계 직원 9,000명, 전체의 4%를 감원하는 대규모 구조조정을 단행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기술업계의 AI 전환 가속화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퇴진 과정이 시작되면서 차기 지도부를 둘러싼 권력 다툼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시 주석과 원로 군부연합이 치열한 대립을 벌이고 있어 중국 정치권의 불안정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향후 중국 권력구조 재편이 예상됩니다. 일본 도카라 열도 인근 해역에서 지난 3주간 1,400건 이상의 지진이 감지되며 지역 주민들이 대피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추가 지진 가능성을 경고하며 주민들에게 안전을 당부했습니다. 이 지역의 지질 활동이 매우 활발한 상태입니다.
필리핀에서 현직 경찰관 15명이 닭싸움 관련자 4명을 납치, 살해한 혐의로 구속되었습니다. 이들은 불법 투기 공급 조직과 연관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필리핀 경찰의 부패 문제가 다시 한번 도마 위에 오를 전망입니다.